선생님, 박선화 선생님 너무 예쁘죠? 자, 오늘 열심히 엄마 아빠에게 모든 우리의 모습을 보여준 우리 사랑반 소망반 기쁨반 그리고 은혜반 지혜반 애들에게 한번 크게 잘했다고 박수 쳐주세요. 와, 오늘 정말 잘했어. 우리 친구들 땀까지 흘리면서 정말 열심히 한 우리 친구들 마지막 우리는 사랑을 먹고 자라요. 얘네들이 뭘 먹고 자란다고요? 사랑이요. 우리 아이들이 사랑을 먹고 자랄 수 있도록 우리 엄마 아빠 마지막 노래 우리 아이들께 함께 크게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음악 틀어주세요. 큰 목소리로 마지막까지 큰 목소리로 하자. 사랑을 듬뿍 달라가는 우리 아이들에게 사랑을 듬뿍 준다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사랑 주세요. 더 많이 주세요.
네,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들한테 사랑한다고 크게 한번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의 끝까지 마쳤는데요. 우리 지금부터는 선생님들을 한번 인사를 하겠습니다. 우리 지혜샘 유치원에서.